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. 한 해의 끝자락에서 바다는 요동치고 있습니다. 전 해상이 파랗게 물들었는데요. 일부 서해안은 오늘 밤이면 물러가겠고, 그 외에는 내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오늘 오전 중엔 동해안 앞바다까지 특보가 확대되겠습니다. 바다 상황 면밀히 살피셔야겠습니다. 오늘은 충청과 전라권, 제주도를 중심으로 비나 눈이 이어지겠습니다. 또 이 지역에서는 강풍특보로 인해 바람 또한 강하게 불겠습니다. 모든 해상에 풍랑특보 내려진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사에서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. 먼저 동해안입니다. 하늘은 대체로 맑겠지만 그 아래 바다는 요동치고 있습니다. 또 오늘 동해 먼바다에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 있겠습니다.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서해안은 눈비 소식 들어 있습니다. 바람은 초속 십삼 미터 웃돌겠고요. 파고 이 미터 안팎을 보이겠습니다. 비로 인해 물결이 더 거칠어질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남해안도 거칠게 일렁이고 있습니다. 모슬포는 잔뜩 흐린 가운데 종일 비예보 들어있고요. 파고가 삼 미터 웃돌며 매우 높습니다. 무리한 해상활동은 삼가하셔야겠습니다. 조석정보입니다. 모슬포는 이미 한 차례 고조가 지나갔고요. 오후 여섯 시 이십 분경 백칠십육 센티미터로 또다시 고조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 강릉항 부근에 사설 항로 표지가 신설되었습니다. 표지명은 강릉기상청 해양관측 등부표 일 기이며 광달거리 칠 해리, 황망대형 구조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부터 해양 기상관측 목적으로 설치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.